안녕하세요. 테너쉐어 코리아입니다. 혹시 중고 iPhone을 샀는데 원래 주인의 애플 ID로 잠겨 있어서 사용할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또는 자신의 애플 ID를 잊어버려 iPhone을 전혀 쓸 수 없게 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탈옥을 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법적으로 안전하고 실질적인 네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본인 소유가 아닌 아이폰의 iCloud 잠금을 주인의 허락 없이 해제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이며 합법적인 상황에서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첫 번째 방법부터 살펴볼게요. 가장 공식적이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원래 주인에게 iCloud 잠금을 풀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만약 중고 iPhone을 구매했다면 이전 소유자가 원격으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래 주인에게 컴퓨터나 다른 스마트폰에서 icloud.com/find로 접속한 뒤 자신의 애플 ID로 로그인하도록 부탁하세요. 그 후 잠겨있는 기기를 목록에서 선택하고 화면에 표시되는 기기 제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모든 과정이 끝나면 당신의 아이폰으로 돌아와 설정을 다시 시작하세요. 그러면 소유자가 아이폰을 잠금 메시지가 사라지고 새 기기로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은 애플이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방식이라 iCloud 기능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주인과 연락이 가능해야만 실행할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 두세요. 만약 주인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 IMEI 원격 잠금 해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아이폰의 고유 번호인 IMEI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화면이 꺼져 있을 때 전원을 살짝 켜면 오른쪽 하단에 작은 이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그걸 누르면 기기의 IMEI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번호를 이용해 이동통신사나 신뢰할 수 있는 공식 해제 서비스를 찾아가면 됩니다. 요청을 제출한 후 확인과 처리가 끝나면 아이폰의 활성화 잠금이 해제되어 다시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서비스 제공자에 따라 성공률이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 방법은 4uKey라는 전문 해제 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애플 ID와 비밀번호를 잊었다면 이 프로그램으로 iCloud 활성화 잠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먼저 4uKey를 실행하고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 화면에서 iCloud 활성화 잠금 제거를 선택하고 시작을 클릭하세요. 기기가 자동으로 복구 모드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화면의 안내에 따라 아이폰을 DFU 모드로 전환해야 합니다. 시작을 누른 후 볼륨 다운 버튼과 사이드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5초간 유지하세요. 그 다음 사이드 버튼만 놓고 볼륨 다운 버튼은 약 10초 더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폰이 DFU 모드로 전환되고 4uKey가 자동으로 잠금 제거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제 프로그램이 잠금을 해제할 때까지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완료 후 아이폰이 재부팅되고 소유자가 아이폰을 잠금 화면이 더 이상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단, 이 방식은 일부 기능이 제한될 수 있으니 사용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시로 접근이 필요한 경우에는 DNS 우회 방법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이폰의 특정 기능을 잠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임시 조치입니다. 아이폰을 설정할 때 와이파이 선택 화면이 나오면 사이드 버튼을 길게 눌러 추가 설정을 띄우세요. 그 다음 WLAN 설정을 선택하면 연결된 네트워크 옆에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그걸 눌러 아래로 스크롤하면 DNS 설정이 보이는데 지역에 맞는 DNS 주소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끝나면 저장을 눌러 저장하고 뒤로 가기와 다음을 차례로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와이파이 화면으로 돌아와 연결된 네트워크를 다시 누르면 제한된 기능의 인터페이스가 열립니다. 여기서 웹서핑이나 일부 앱을 사용할 수 있지만 완전한 해제는 아닙니다. 응급 상황이나 잠깐 접근이 필요할 때는 유용하지만 영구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아이폰의 소유자가 아이폰을 잠금 문제를 해결하는 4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문제가 생겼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유용한 기술 팁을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